요걸 패키지 사야 되는 이유가 무기 축점이 있어가지고 이거 좀 사야겠네요. 16,000 다이아? 아, 16,000 다이아가 없는데. 마을로 알겠습니다. 어저께 9, 8천 팔아가지고 25,000 다이아 버렸다. 저기 1타는데 50만원인데 재료가 있으면은 50만원보다 덜 들거든. 요순 마을로 오세요. 갔어요. 개인 거래요. 오, 2만 다이아 뭐야. 방어구 2만 다이아 감사하다고? 뭐야, 빨리 씨 거래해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잘 쓰세요, 2만 다이아. 방어구 싸다 싸. 아, 저기 님 거래요. 아니 면도 뽑아드렸잖아요 제가. 뭔 트래커 좀 판대 씨발. 거래 좀요. 휴, 진짜 먹고 튀는 줄 알았네. 님도 갈게요. 9시 방에 뜬 것 같은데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자식들을 봤나. 일로 와봐 이 새끼들아 임마. 형 안 뒤져 임마. 피 없거든 이 새끼 이거. 금방 갈듯 이 새끼 이거. 그렇지. 어 씨발 스턴 걸렸어. 아 젠장 맞아. 아멘. 잡았어? 잡았네 님로드. 아이씨. 11시 45분에 그거잖아. 가스트로드. 가스트로드 가자. 가스트로드. 존나 많은데 가스트로드 잡고 있다. 나이스 턴. 나이스 다이. 미미 이 새끼 글로와. 미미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 이거. 죽어 갔냐 임마. 방탄조끼야 이 개새끼야. 일로와 임마 씨발. 진짜 너 일로와 임마. 존나 도망가죠? 다이. 얘 법사다 얘. Nice turn. Nice. 보내버려. 보내버려. 나도 가겠다. 빠져야지. 오! 오! 뒤질 뻔 씨발. 가스토도 죽었다. 까비 아깝소. 라인 가자. 가자 가자. 올라가자. 면 한번 줘봐. 따이! 밀만함 밀만함 충분히 밀만함. 방금처럼 내가 먼저 들어가가지고 몸빵 존나 오질나게 하면 할만함. 이거 내 면 받고 들어가면 할만하겠다. 야, 면 줘봐 면 줘봐 면 줘봐. 파트 다 면 줘봐. 가자 고! 힐 줘봐 힐 줘봐 힐 줘봐 힐 줘봐. 애들 전부 다 때리는 줘. 애들 전부 다 때리는 줘. 씨발 거. 겔 들어갔다. 겔 들어갔다 겔 들어갔다 겔 들어갔다. 니가 죽냐 내가 죽냐 해보자 이 새끼야 임마. 따이! 하나 더! 씨발 죽을 뻔했다. 다시 한 번 더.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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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안 아프긴데 아프긴데 안 아픈가? 아, 쟤 몸빵 너무 강하다. 딴 애 때려야겠다.
물약 없다, 물약 없다, 물약, 물약, 물약 없다, 물약, 물약 없다, 물약 없다. 가요! 씨발 존나 많네 진짜. 빨리 빨리 오라 빨리. 여기 1파티 한잔 피었다. 빨리 온다. 빨리 와야 돼, 빨리 와야 돼. 애들 다 간다, 애들 다 간다, 애들 다 간다. 들어가봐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봐, 들어가봐, 들어가봐. 야, 문 열어줄게! 때려봐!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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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들어와서 애들 때려. 들어와서, 들어와서 애들 때려, 들어와서. 무빙하는 중, 무빙하는 중, 무빙하는 중. 징징한 거 보는 중. 야, 후려, 윤이는 아무거나 줘봐라. 천에 보는 거, 천에, 천에, 천에. Nice turn, nice, nice. 그거 보는 중, 그거 보는 중. 나이스 다이. 씨, 아, 절로 가봐, 씨. 아, 미미미 이 새끼, 이거 마바리 같은 새끼가 나 존나 버려. 일로 와봐, 임마. 뭐.
체력이 바닥났어.
아, 이게 죽나, 씨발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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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, 빨리, 빨리, 빨리 와. 마바리 요정 다 날려봐, 마바리 요정들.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계속 와, 계속 와, 계속 오면 이길 수 있어. 저 새끼 존나 빠르네. 왜 이렇게 빠른데, 저 새끼 저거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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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가자, go. Nice 게일. 딜해야 돼, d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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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al. 다 뚫어간다! 입구 다 뚫어간다! 뒤에 싸워주고, 뒤에 싸워주고, 뒤에 싸워주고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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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열어줄게, 들어와, 열어줄게, 들어와, 열어줄게, 들어와, 씨발. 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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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 얘도 집 갔고. 그렇지, 하나씩 오자, 하나씩. 징만 봐, 징만 봐, 그렇지. 민욱이 때리는 거 봐줘, 민욱이 때리는 거, 이거 잡고. 민욱이 때리는 거 봐줘, 그렇지. 그렇지! 이길 수 있다니까. 이긴다니까, 우리가. 잠깐, 야, 우리가 잡아, 우리가 잡아. 우리가 이긴다니까. 아, 대만, 우리 동맹 혈맹, 씨발, 좀만 더 있으면 이기겠는데. 나이스. 이거 나와야 된다, 이거 진짜. 이거 진짜 영방비 나와야 된다. 나이스. 열쇠 나왔어? 괜찮아, 괜찮아. 잘했어, 잘했어, 우리 잘했어. 존나 잘했어. 존나 잘했다. 아, 이 새끼들 이렇게 잡지 말라니까. 이 새끼들 또 혼자서 이거 씨발 페어리 독식하고 있네. 페어리 죽일게요. 이 새끼들 존나 못된 새끼들 페어리 독식한다네 이거. 켜봐 이 새끼야 임마, 너 임마. 페어리 내가 죽여줄게 새끼야. 이 새끼들 페어리 독식하려고 지랄 육각 발광 오도방 다 떨고 있네 이 새끼들 이거. 페어리 꺼내 새끼야 임마.